문제, 기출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도전등과 있는 현장과 현장에서 떨어진 제어실. 그럼 두 개 소죠? 정지 및 기동이 가능하도록 전자접촉기 엠씨래요. 누름 버튼 피비에스, 푸시 버튼, 오프 버튼을 이용하는 제어 회로를 완성하세요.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럼 여기다가 이제 두 개 소라 그랬잖아요. 두 개 소가 나오면은 무조건 어떻게 한다? 네모를 그리세요. 네모를. 뭘 그리라고요? 네모를 그리라고요. 네모를. 네모를 쫙 그리는 겁니다. 아까 얘기한 것처럼 네모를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고, 들어오는 게 있고 나가는 게 있다 그랬죠. 그 다음에 푸시 버튼을 두 개를 그려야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P, B, on, on이죠. on. 오엔용이고 또 하나를 그려야죠. 여기다가 P, B, on 이렇게 그리고 엠씨를 그려야죠. 엠씨. 엠씨는 뭐 어디다 그리나 마찬가지입니다. 중간에도 그려도 되고 이쪽 저쪽이라든지 아무 쪽에도 넣으면 되니까, 여기가 제어실이고 여기가 현장이니까 뭐 현장에다 그려볼까요? 현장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엠씨 A 접점이죠. A 접점 표시해주고 이렇게 그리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하나를 쭉 연결을 하라 그랬죠. 그리고 아래쪽에는 쭉 나오는 선이니까 이렇게 쭉 그려주고, 어, 엠씨를 설치해야 되겠죠. 엠씨, 엠씨 여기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엠씨를 여기다가 하고 동그랗게 그리고 이렇게 연결하고 스위치 두 개 연결하면 되죠. 뭐 어디서 따올까요? 자, 이쪽이나 이쪽이나 마찬가지인데, 자, 여기서 따오면은 이렇게 버튼 두 개 필요한 거죠. 여기다, 여기다가 이게 B 접점이 되죠. B 접점. B 접점이 이게 옆으로 그리긴 그렇고 이게 방향을 좀 맞춰서 그리죠. 그러면은 여기다 이렇게 하는데 B 접점을 하나 푸시 버튼 그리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야죠. 이쪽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다가 푸시 버튼 B 접점, 여기서 피비에스 off, 그죠? 이쪽에도 피비에스 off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. 지금 이렇게 됐는데 위에가 이렇게 뭐 연결을 해도 되겠죠. 연결을 해도 되고, 여기 여기 네모를 여기부터 그려가지고 여기부터 여기부터 갖고 이렇게 이렇게 네모를 해도 되겠죠. 뭐 이쪽 이쪽 네모가 두 개가 돼버렸는데 고장 나서, 그래서 네모를 뭐 두 개를 그려, 이렇게 이렇게 아까 요, 요 위치에다 그리는 거죠. 요 위치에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일직선이 되게, 여기는 일직선이 되게 어디다 그리는 겁니까? 여기 이렇게 하고 그리셔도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. 이렇게. 어쨌든 이렇게 간단한 문제를 살펴봤습니다. 뭐 어렵지 않죠.